어머 날씬해, 어머 날씬해.
매회 주인공들의 변신으로 감동을 선사하는 아름다운 당신 시즌3. 힐링 닥터스의 솔루션으로 되찾은 아름다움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90일간의 도전 끝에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한 그녀들의 아름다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그녀들의 용기 있는 도전.
국내 최고의 힐링 닥터스와 함께하는 메이크오버쇼.
여자라면 누구나 아름다움을 꿈꿉니다. 그 꿈을 이뤄주는 멘토가 되어주실 힐링 닥터스를 소개합니다.
성형외과를 비롯한 주요 진료과 전문의들로 구성. 오직 아름다운 당신 시즌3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1대1 맞춤 솔루션. 외모 콤플렉스는 물론 잃어버린 건강까지 찾아주는 아름다운 당신 시즌3를 빛낼 힐링 닥터스.
90일간의 솔루션이 진행이 됐습니다. 아이 엄마가 아닌 잃어버린 나 자신을 찾아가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 순간들 지금 공개합니다.
가슴 없는 엄마 김민정. 모유 수유 이후 완전히 사라져버린 가슴. 과연 주인공의 건강 상태는? 체계적인 진단을 위해 다양한 검진이 시행되었습니다. 드디어 공개되는 그녀의 모습. 4명의 아이들의 엄마가 아닌 아름다운 여자로 대변신 성공!
와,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어머, 너무 예뻐! 대박, 대박! 이비인후과 쪽으로는 어떤가요?
처음 진료봤을 때 이제 기면증이라고 하는 그런 질환의 특징이 많이 보이셨습니다. 수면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했을 때 낮에 한 1.8분 만에 잠을 잤으니까 눈 감으면 바로 자는 상태죠. 다만 본인이 그 정도로 인지를 못하는 상태였고요. 기면증 자체는 이제 호르몬 질환입니다. 뇌에서 이제 우리가 낮에 주간에 이제 피곤함이나 각성도를 이렇게 업시켜주는 그런 호르몬이 부족한 질환이기 때문에요.
네.
본인 의지로서는 보통 해결할 수가 없고 저희가 이제 호르몬에 준하는 그런 약물 치료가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이제 스타트를 하셨고요. 육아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감 없이 위축돼 있던 엄마에서 당당한 여자로 변신한 그녀를 아름다운 당신이 응원하겠습니다.